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범어 푸르지오가 거래가 많이 됐는데, 범어 푸르지오가 거래가 많이 된다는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구가 입주 물량도 많고 미분양도 지금 13,000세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특히 수성구 내에서 핵심 지역에 거래가 많은데, 그 중에서 유독 범어 푸르지오가 최근에 거래가 많이 되었습니다. 자, A타입, B타입 되어 있는데, 자, A타입 같은 경우에는 거래가 많지 않습니다. 자, A타입은 타워형으로 인해 가지고 아무래도 인기가 조금 덜하다 이거죠. 실제 들어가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조금은 좁은 감이 있고, 그렇지만 최고가 13억 3천에 거래된 적은 있습니다. 자, 이것이 언젠가 하면 21년 1월 달에 13억 3천까지 됐는데, A타입은 아무래도 인기가 조금 덜하다 이렇게 보면 되고, B타입이 판상형으로 누구나 좀 선호하는 그런 형태죠. 자, 그런데 보면 22년 8월 이후로 거래가 없다가, 자, 22년 12월부터 9억, 8억 7천, 9억 3천, 7억 5천, 그리고 9억, 8억 9천, 8억 3천 5백, 9억, 8억 9천 9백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가격 분포를 보면 로얄층 30, 한 5층 이상 이렇게 되는 아파트는 거의 9억대, 9억대에서 지지선을 보인다 하는 겁니다. 37층, 그리고 44층, 36층, 40층, 그리고 41층, 48층, 대체적으로 9억에 지금 지지가 일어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락을 하다가 9억대에서 지금 거래가 많이 일어나는, 그래서 이 매수한 사람도 많은 생각을 해봤겠죠. 그래서 9억까지는 특례보금자리론을 이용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금융적인 혜택이 있겠죠. 특례보금자리론의 가장 큰 장점은 중도 상환 수수료가 없다 하는 겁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이제 범어 푸르지오에서 지금 이렇게 매수하신 분은 투자가라고 이렇게 생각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실수요자로서 여기 매입을 해가지고 적어도 최소 3년 이상, 5년 이상 거주한다는 생각으로 제가 볼 때는 매수를 하지 않았나. 그래서 지금 매수가 22년 12월 이후로 지금 거래가 몇 건 됐습니까? 4개, 5개, 그리고 A타입 1개, 총 10개가 거래됐다 이거죠. 10개가 거래됐다는 것은 상당히 많이 거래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과거 특정 시점에 보면 이렇게 많이 거래된 적이 없을 정도로, 물론 초창기에는 거래가 많이 이루어졌겠지만 입주할 당시 최근에 이렇게 많이 거래된 적은 처음이 아닐까, 자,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러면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매물 보면 37층 같은 경우는 A타입이죠. 타워형입니다. 타워형이고 대체적으로 B타입이 조금 더 선호하는, 그러면 B타입은 지금 12층인데도 불구하고 8억 5천에 나와 있고, A타입은 고층인데도 8억 5천, 자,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럼 B타입은 대체적으로 8억 5천 그리고 8억 9천, 이렇게 지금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럼 B타입만 한번 확인해 보면 B타입의 최저가는 8억 5천 그리고 8억 7천, 8억 9천, 대체적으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B타입의 지금 30층 이상 같은 경우에는 9억에 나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방금 전에 본 것처럼 35층 이상 같은 경우에는 9억 2천, 그리고 9억 5천, 9억 5천대가 지금 매물로 호가로 나와 있습니다. 물론 호가가 큰 의미는 없겠습니다만은 일단은 B타입이 고층이 9억대에서 지지선이 형성되기 때문에 매도자는 조금 더 여유를 갖고 지금 호가를 부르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유독 지금 수성구 내에서 어떻게 보면 범어 푸르지오가 거래가 많이 되는데, 사실 범어 푸르지오가 학군이 좋다, 학군이 좋은 것은 사실 여기 범어 사동이 학군이 더 월등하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이런 사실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범어 푸르지오가 거래가 많이 되는 것은 요즘 젊은이는 학군도 중요시하지만 어떤 핫한 지역, 많이 선호하는 지역, 그런 지역을 오히려 더 많이 매수하려는 그런 경향이 있다 이거죠. 특히 고층에 올라가면 조망권이 상당히 좋다 하는 게 제가 볼 때는 매수자들의 가장 큰 이점이 아니겠나 이런 생각이 들죠. 물론 지금 범어 푸르지오가 이 9억대 형성이 이렇게 지지층이 형성되다 보면 아무래도 연말에 입주하는 W의 가격에 영향을 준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거래가 많이 되면 W의 가격이 어떻게 될지 그것은 영향을 충분히 줄 수 있다. 최소 9억 선에서도 지지선이 형성될 수도 있다 하는 그런 형태인데, 물론 하반기로 접어들수록 대구 아파트가 공급이 상당히 많죠. 즉 입주가 많이 일어납니다. 자, 그렇게 되면 또 W하고 W의 가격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가 또 초미의 관심사가 됩니다. 자, 그렇지만 범어 푸르지오가 9억대에 형성이 되면 그것은 분명 W의 가격에 영향을 미친다 하는 게 오늘 어떻게 보면 오늘 내용의 핵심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9억의 지지선이 형성되면 W의 고층은 최소 9억 이상, 뭐 얼마가 될지는 연말이 되어 봐야 알겠지만 최소 10억대는 형성될 가능성도 없지 않다. 10억 이상은 고층, 그러니까 범어푸르지오의 로얄층이 9억의 지지선을 형성하게 되면 W는 최소 10억대의 로얄층이 형성될 가능성이 충분하다 하는 게 일반적인 생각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W의 매도 물량이 갑작스럽게 많이 나오게 되면 가격은 또 하락하겠지만 지금 현재로 봐서는 특례 보금자리론인지 아니면 3040, 2030 세대들이 자금력이 있는 이런 분들이 W를 어떻게 매수할지가 W의 가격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하여튼 그동안 거래가 없다가 범어 푸르지오가 특히 로얄층을 위주로 거래가 많이 이루어졌는데 이것은 하반기 때 W 입주의 가격 형성에 상당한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래서 범어 푸르지오의 로얄층이 지금 9억대를 형성하면 W는 적어도 10억대 형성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 영상은 투자에는 참고하지 마시고 같이 공부하신다 생각하시고 오늘 영상이 좋았으면 구독, 공유, 좋아요 누르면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